달려라 소노플! 소노시즌플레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저희가 부산 사상구에 위치한 라스트짐 휘트니스로 도장 깨기를 하러 왔는데요. 저희 트렌드 컴퍼니 팀에는 우리 원희꼬봉님과 명희님이 대표 선수로 출전을 할 거고요. 그리고 저 거북이쌤과 배짱이쌤이 재밌게 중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참가자를 만나러 가볼게요. 자, 오늘 저희는 두 팀의 참가자와 함께 도장 깨기 대결을 할 건데요. 자, 첫 번째 팀으로는 이세호 지부장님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라스트짐 대표 이세호이고요. 그 다음에 S스피닝 부산지부 지부장도 같이 겸을 하고 있습니다. 옆에 있는 친구는 저희 소속 강사인 이성혁 강사님이시고요. 저희가 여기서 스피닝으로 좀 자리를 잡은 상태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가장 장점은 주차장이 좀 많이 넓다는 거, 그 다음에 강사들의 수업 역량이라든지 그다음 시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좀 청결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회원님들이 많이 찾아와 주시면은 저희가 깨끗하게 센터를 관리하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상금 걸린 거 알고 계시죠? 네, 오늘 상금 30만 원 걸려 있는데 혹시 우승 상금 받아가실 자신 있으신가요?
알고 있죠. 오늘 받아가려고 왔습니다.
아, 역시 기대가 되는데요. 과연 우리 이세호 지부장님네 팀이 상금을 받아갈 수 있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팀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에서 스피닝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계신 비스피닝 아카데미 대표 정성훈 대표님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비스피닝에서 대표직을 맡고 있는 정성훈이라고 합니다. 이 친구는 저희 비스피닝에서 강사를 맡고 있는 조상우입니다. 네, 그리고 저희는 지금 비스피닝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고요. 강사들을 교육을 해서 부산의 경남권에 있는 휘트니스 센터에 파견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승 상금은 저희 비스피닝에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비스피닝 화이팅!
포부가 정말 대단하신데 오늘 정말 우승해서 상금 30만 원을 가져가실 수 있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다치지 않게 화이팅 있게 열심히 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오늘의 대결 맵은 소플 퍼스트 시티 맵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참가자 한번 다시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트렌드 컴퍼니의 명희님, 원희 꼬봉님, 비스피닝의 베인님, BSP님, S스피닝의 레리님과 SD님께서 참가해 주셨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참가팀은 총 3팀이고요. 참가 인원은 총 6분이 되겠습니다.
레리님 왜 앞에 계실까요?
슬금슬금 우리 레님 앞에 계세요. 네. 그러나 참고로 지금 조금 앞에 있는 거는 이게 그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네. 네.
자, 카운트다운 하겠습니다. 5, 4, 3, 2, 1, 출발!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달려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지금 치고 나가는 베인.
아, 네.
베인님 치고 나가고 있어요.
이야, 순간적으로 56이 찍혔어요.
와, 54. 역시 스피닝을 오래 타시고 스피닝 아카데미를 운영하시는 분이다 보니까 돌리는 속도가 남달라요. 베이님이 지금 엄청난 속도로 가고 있고 그 뒤를 바로 명희님이 뒤쫓고 있습니다. 명희님 바로 따라가고 있고요.
네, 52, 53 정도 속도로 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SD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D님 600m를 넘게 가고 계십니다.
다들 바퀴에 무늬가 보이지를 않습니다.
이야, 휠 보세요, 휠. 휠이 진짜 모양이 안 보일 정도로 엄청 빠른 속도로 달리고 있고 발 모양은 저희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엄청난 속도를 내고 계십니다.
아, 지금 용희님이 베이님 꽁무니에 바로 붙어가지고, 네.
바로 바로 뒤에 쫓고 있어요. 따라갈 수 있어, 따라갈 수 있어, 쫓아갈 수 있어. 아, 조금씩 벌어지고 있어요.
아, 멀어져요, 멀어져요.
우리 베이님 이렇게 오, 갑자기 또 속력을 내시면서 격차를 조금씩 벌리고 계십니다.
지금 속력에서 지금 1위는 SD님인데 SD님이 그 뒤를 지금 꽁무니를 따라가면서 쫓아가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BSP님 한번 보겠습니다.
속도가 40km대를 유지하고 있는데, 아, 레디님!
레리님 역전했어. 오,
레디님
레리님 역전!
순간적으로 45km, 시속 45km를 유지하시면서 추월을 했습니다.
와, 지금 라이딩 3분 정도 라이딩 하고 있는데요. 오, 점점 숨이 가빠오고 있습니다. 우리 참가 선수분들은 지금 뭐 거의 앞을 볼 수가 없어요.
지금 팀별로 지금 한 분씩 45km대를 계속 유지하고 있거든요. S스피닝의 레리님, B스피닝의 베이님, 그리고 트렌드팀의 묘희님 이렇게 세 분이서 45km대를 계속 유지하고 계세요.
지금 우리 참가자분들이 <laughs> 조금씩 호흡이 엄청 가빠지고 있어요. 네, 눈물 날 것 같아 나왔어. 눈물 날 것 같아 나왔어. 안 돼! 자, 저도 참고로 소노시즌 플레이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사실 3분 정도 지나고 5분 정도 가까이 되면 <laughs> 네.
아, BSP님, 아, 베이님이시구나.
5분 가까이 되면
아, 베이님 물 마시는 여유.
호흡이 엄청 가빠집니다. 그리고 쓰지 않던 어떤 비속어가 몸에서 솟구치기 시작을 해요.
네.
자, 지금 현재 5분 정도 라이딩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참가자분들 옆으로 가서 지금 어떤지 한번 제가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좋아요. 네. 자, 우리 원희꼬몽님 열심히 달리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laughs> 비명으로 대신하고 있습니다. 비명. 베이님 아까 물 먹는 여유를 보여주셨는데 지금 혹시 땀이, 지금 땀이 송골송골 맺히고 있어요. 어때요? 편안하신가요?
아니요.
쉬우신가요?
아니요.
할 수 있나요?
30만 원!
아직도 우승 상금 네 건가요? 아, 30만 원 좋았어!
30만 원!
좋아! 자, 우리 BSP님 달릴만 하세요?
<laughs> 말 걸지 말래. 아. 네, 좋습니다. 집중하고 있지만 또 이렇게 계속 또 말을 걸어줘야 또 신경전이 펼쳐질 수가 있겠죠. 자, 우리 레리님 아까 역전에 성공하셨는데 지금 아직도 자신감이 넘치신가요?
아, 이따 뒤를 보고 있습니다.
아, 우승상금 네 건가요?
아, 제 거죠.
30만 원 가져오나요?
아, 제가 먹어야죠.
아, 좋습니다. 오늘 굉장한 포부를 보여주신 가운데 상금 30만 원을 놓고 우리 트렌드 컴퍼니 팀과 그리고 B 스피닝 그리고 S 스피닝 대결을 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SD님 5km 현재 넘게 달리고 있고요. 평균 시속 45에서 47. 어때, 운동 되나요?
아, 뒤지겠어요.
힘든가요?
아, 존나게.
<laughs> 존나게 나왔어. 와, 좋아요. 열심히 끝까지 달려주시기 바라겠고요. 얼마 안 남았어요. 3분도 안 남았어요. 조금 더 화이팅 하시고 우리 끝까지 달려서 우승 상금 30만 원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시고요. 오늘 참가자분들이 사실 스피닝 경력이 거의 뭐 최소 5년 이상에서 뭐 10년 넘으신 분들도 있어요. 그러나 소노 시즌 플레이를 경험하는 순간 작아진다.
이렇게 오래 페달링을 해보신 적이 별로 없으실 거예요.
그렇죠.
네.
내가 탔던 스피닝은 스피닝이 아니다.
쇼였다. <laughs>
이게 진정한 찐이다. 다이어트를 하려면 소노 시즌 플레이를 이용해라. 간다! 네, 바로 받아줘. 바로 받아줘. 바로 받아줘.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조금만 더 힘내시고요. 자, 1분 30초 남았어요. 1분 30초 남았어요. 1분 30초.
아깝습니다. 베이.
아, 우리 베이님 중간에 센서가 살짝 떨어졌는데 이 또한 실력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는 점.
와.
더 빨리 달려! 더 달려! 더 움직여! 두 배로 움직여! 좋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말씀드리는 순간 이제 약 10초 정도를 남기고 있습니다.
10초.
자, 열심히 달려주시고 끝까지 달려주시고 나가기 이제 준비해 주시고 저희가 카운트 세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카운트다운. 5, 4,
4, 3, 2, 1, 그만!
2, 1, 그만!
자, 전부 나가기 버튼.
브레이크 잡고 나가기 눌러주세요.
네, 나가기. 네, 좋습니다. 자, 페달 멈추시고요. 오늘의 경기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3위부터 한번 발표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도장 깨기 3위는?
네, 비스피닝 13.37km 달리셨습니다.
네, 우리 비스피닝은 두 분 합산 13.37km를 달리셔서 3위에 기록이 되셨고요.
자, 14.86km로 트렌드 컴퍼니 팀입니다.
자, 2등은요? 자, 이로써 오늘의 우승자는 S스피닝 부산지부 14.94km로 우승하셨습니다.
우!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의 대결이 종료됐고요. 오늘 또 함께 달려주신 우리 B스피닝 팀과 S스피닝 팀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부산 사상구에 있는 라스트짐 휘트니스에서 벌어진 도장 깨기는 우리 라스트짐 대표님이시자 S스피닝 부산 지부장님이신 이세호 대표님 팀이 우승했습니다.
야하!
자, 오늘 아까의 포부대로 대결에서 우승하셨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당연한 결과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laughs> 어차피 저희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제 주말에 이렇게 투자를 하면서 제가 이렇게 게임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 좋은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희 소노시즌플레이 그리고 트렌드 컴퍼니가 함께하는 도장 깨기는 전국 어디서나 할 수 있기 때문에 도전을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한테 도전장을 내밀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빠잉.